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내내 저도 여러분도 우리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기자는 솔로몬 아닙니까? 솔로몬은 당대의 최고의 영화를 누렸던 사람으로 꼽힙니다. 그가 오늘 말하고 있는 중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그랬습니다. 이천년을 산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요즘 사람들이 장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꿈꾸는 가장 큰 꿈의 완성이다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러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그 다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진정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어린 아이들도 압니다. 행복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단 하루를 살아도 좋으니 행복하게 살고 싶다 하는 건데요. 그 행복은 그러면 어떻게 주어지느냐? 적어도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우리 인생은 행복하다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성 어거스틴, 그의 삶을 통해 드려진 고백을 보면 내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까지는 내 안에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지 어거스틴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누구나 이 땅에 사는 인생이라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없이는 결코 평안도 행복도 누릴 수 없다는 것, 그것이 분명한 우리 인생의 깨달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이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어떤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냐? 사명을 가진 자가 행복한 인생입니다. 삶의 목표가 없이 하루 밥 세끼 먹으니 살고 하루하루를 사니 산다면 그 인생은 뭐 세상에 있는 동물들과의 삶에 무슨 다름이 있겠습니까? 결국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삶인데요. 그러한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가치를 발휘하고 의미를 발견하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한 사명이 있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사명, 이 땅에서 내게 주어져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해가는 하루하루, 그 소명으로 사는 인생이야말로 참으로 행복한 인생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이 이 사순절 절기를 살아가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데에 우리의 관심이 집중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가, 그것을 골몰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나를 통해서만 하고 싶어 하시는 그것, 그것을 이루어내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이 펼쳐질 줄 믿습니다.